13-2 보면 도형의 평행이동인데요. 13-1에서 공부했던 점의 평행이동과 정반대입니다. 정반대예요.
네.
잘 보세요. Y는 x 빼기 5라고 하는 x 빼기 5라고 하는 1차 함수가 있다고 해봅시다. 오케이?
네.
자, 그랬을 때 얘를 x축으로 5만큼 평행이동시켰어요.
네. X축으로요?
네. 5만큼 평행이동 이쪽으로 이렇게.
네.
그러면 그 식은 어떻게 될까? 그러면 점의 평행이동이라면
네.
x, y가 x 플러스 5, y로 옮겨간 거죠.
네.
전부 다 이쪽으로 5칸만큼씩 간 거니까.
그죠.
그러면 우리가 점의 평행이동 했을 때는 그냥 이거를 x자리에다 집어넣었으면 됐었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럼 y는 얼마입니까? x 플러스 5 빼기 5가 되는 거니까 y는 x가 되는 거죠.
X. X, Y는 X.
근데 이 식이 틀렸다는 겁니다.
네.
자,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음.
얘를 지나는 식은 지금 5,0이 있을 거예요.
네.
그죠?
네.
그런데 지금 다 5칸씩 옮겼으니까 10,0을 지난다는 거겠죠.
아, 근데 안 되죠.
근데 10,0을 집어넣는데 안 되죠.
네.
재앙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혼란스러워하는 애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하나 공식을 알려줄게.
네.
근데 이건 전혀 뭔가 부담스럽지 않은 공식인데 보세요. 점은 그대로, 도형은 반대로예요. 뭐라고?
점 그대로 도형 반대로.
점은 그대로고 도형은 반대로예요. 다시 한번, 점은 그대로고 도형은 반대로입니다.
네.
점을 x축으로 플러스 2만큼 y축으로 플러스 3만큼 이동했다고 하면 점을, 그러면 실제로 점은 x좌표도 플러스 2, y좌표도 플러스 3을 넣으면 돼요.
네. 네. 네.
그런데 어떤 그래프나 도형을 x축으로 플러스 2만큼 y축으로 플러스 3만큼 하면요.
네.
자, 이 경우는 어떻게 썼어? x자리에다 x 플러스 2 넣고 y자리에다 y 플러스 3 넣었죠.
네.
이 경우는 x자리에 x 마이너스 2 넣고 y자리에 y 마이너스 3 넣습니다.
X 마이너스 네.
그래서 점은 그대로고 도형은 반대로라는 거야.
음.
자, 왜 그런지는 지금 알려줄 수 있는데 사실 수원을 처음 배우는 아이들한테는 이 개념이 좀 너무 어려워요.
네.
그냥 설명을 해주면.
네.
그래서 나중에 다 증명을 해줄 거야. 근데 지금 증명을 하면 사실 전체적으로 쉽게 배우자고 하는 취지에 어긋나기 때문에 지금 증명은 안 해줄 겁니다.
네.
아셨죠? 나중에 정석이나 이런 걸로 공부할 때 해줄 거야.
네.
그래서 이건 그냥 외우세요. 솔직히 선생님이 외워놓고 수원수투 문제들을 풀어봐도 전혀 지장이 없어요. 아주 최상급 문제가 아닌 이상. 아셨죠?
네.
그러니까 일단 지금 이대로 갑시다. 점은 그대로고 도형은 반대로예요. 자, 그럼 문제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진짜 반대로 되는지.
네.
1366번 한번 볼게. 지금 봤더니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플러스 2만큼 평행이동한 도형의 방정식 구하라고 했죠.
네.
그럼 원래 식이 뭐였냐면 첫 번째가 나온 게 y는 x 플러스 2였어. 그죠? 그럼 x축으로 요만큼 y축으로 요만큼 했다는 건 x자리에 x 대신에 뭘 넣는 거야? x 플러스 1을 넣고요.
네.
y 대신에 뭐 넣는 거야?
Y 플러스 2.
아니요.
아, Y, 아, Y 마이너스 2.
도형은 반대로인데요. y 마이너스 2를 여기에 넣고요.
네.
여기에 넣는다는 겁니다.
아,
그러면 식이 y 빼기 2는 x 플러스 1 플러스 2거든요.
3. 네.
그러면 y는 x 플러스 5가 바로 그 식이 됩니다. 됩니까?
그렇네.
그냥 도형은 반대로 한 것뿐이야.
네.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건요.
두 번째 거요, 이것도?
네. 좀 복잡하죠?
네.
근데 복잡해도 별로 할 건 없어요. 보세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빼기 2x 빼기 4y 플러스 4는 0이죠.
네.
자, 그럼 x 자리에 x 대신에 뭘 대입한다? x 플러스 1을 대입한다.
네.
y 자리에 뭘 대입한다? y 마이너스 2를 대입한다.
네.
왜냐면 평행이동, 도형을 평행이동한 건 반대로 대입하는 거니까.
네.
자, 그럼 대입해 봅시다. x 자리에 순수하게 대입하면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x 자리에 x 플러스 1 대입했고, y 자리에 y 마이너스 2를 대입했고, 다시 x 자리에 x 플러스 1을 대입했고, y 자리에 y 마이너스 2를 대입했고, 플러스 4는 0 된 겁니다.
Y 마이너스. 네.
됐습니까?
네.
됐죠?
네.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네.
끝. 자, 그러면 1367번은요?
이거는 플러스 2니까 X축으로 마이너스 2 이동.
자, 한번 봅시다. 지금 뭐라고 돼 있어?
평행 이동 이런 식에 의하여.
자, 1367번 보니까 평행이동이 x, y가 x 플러스 2, y 마이너스 1로 이거에 대하여 다음 도형이 옮겨지는 도형의 방정식 구하라고 했지?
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뭐냐면 x, y 지금 분명히 뭐로 돼 있어? 좌표로 돼 있지.
네.
좌표가 이렇게 옮겨진다고 했던 건 점이 점으로 옮겨진다는 거야.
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모든 점이 x축으로 플러스 2만큼 y축으로는 마이너스 1만큼 이동한다는 거야. 이건 점에 대한 서술이에요.
네.
그러면 이걸 도형에 적용할 때는 어떻게 적용하라고?
반대로.
반대로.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요? x자리에 x 빼기 2를 대입하고 도형의 식에다가 그 다음에 y자리에 y 플러스 1을 대입하는 거예요.
네. 아, 네. 네.
그러면 주어진 식이 뭡니까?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죠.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네.
자, 그럼 적용해 봅니다. y 자리에 이걸 대입해야 되니까 y 플러스 1은 x 자리에 요걸 대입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2 괄호 열고 x 빼기 2 빼기 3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마이너스 2. 네.
됩니까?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요.
그냥 x 자리에다 x 마이너스 2 하면 그냥 x제곱이 나오고.
Y는 지금, y가 아니구나. 지금 두 번째 식은 원의 방정식인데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y 빼기 1의 제곱은 1이죠.
솔직히 말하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 나오고.
자, 그러면 x 빼기 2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x제곱, y 플러스 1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플러스 y제곱은 1 이렇게 나오는 거죠.
1.
잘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1368번은 뭐라고 돼 있어?
X 플러스 a 하고 y 마이너스 2a에 의하여 직선 y는 2x 마이너스 3이 직선 y는 2x 마이너스 5로 옮겨.
그렇죠. x 플러스 a고요. y 마이너스 2a예요.
네.
자, 여기서 잘 생각해야 돼. 여전히 얘는 좌표를 나타내는 이동이기 때문에 x축으로 a만큼 갔고요.
네. 아. 네.
y축으로 마이너스 2a만큼 갔다는 겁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a하고
그러면 x자리에다가 x 빼기 a를 해서 원상복귀 해주는 방향으로 가고 y자리에다가 y 플러스 2a를 넣어줘야 도형의 이동은 성립하는 거예요.
y 플러스 2a. 네.
됐습니까?
네. 그쵸.
자, 그러면 지금 y는 2x 빼기 3이 요 이동에 대해서 y는 2x 빼기 5로 옮겨진다고 했어요.
네. 그쵸.
그러면 이렇게 이동을 하니까 점은 이렇게 이동한 거니까 원래 식에다가 반대로 대입하면 이동한 식이 나온다는 겁니다.
네.
아셨죠?
네.
됐죠?
네.
자, 그럼 이걸 이제 여기다 집어넣어 봅시다. Y 대신에 y 플러스 2a를 넣었고요. X 대신에 2에 x 빼기 a를 넣었고 빼기 3을 넣었습니다.
네.
그게 지금 이게 된다는 거죠?
네.
그럼 y는 2x 빼기 4a 빼기 3이고요.
네.
이게 마이너스 5라는 거죠.
마이너스 5. 아.
맞습니까?
2분의 1이.
그러면 이렇게 하면 4a가 되고 이렇게 되면은 요거랑 요것만 비교한 거야.
네.
그래서 요렇게 되면은 2니까 a는 2분의 1이죠. 됐습니까?
네.
자, 그래서 정리만 하고 이제 마무리 지을게.
네.
결론은 이겁니다. 결론은 자, 보세요. 이 하나만 기억하면 돼. 어떤 점이 x, y가 어떻게 평행이동을 했다고 해보자.
네.
그러면 x축으로 플러스 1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을 하면요.
네.
점은 그대로 적용을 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도형이 평행이동을 하게 되면
네.
도형이 이렇게 평행이동을 했다고 해보세요. 도형 안에 있는 모든 점이 이렇게 평행이동을 했다고 해보세요.
네.
그럼 원래 도형의 식이 있겠죠.
네.
원래 도형의 식이 이렇게 돼 있다고 해봅시다.
네.
오케이?
네.
원래 도형의 식이 이렇게 됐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이 도형의 모든 점이 이렇게 이동을 했다고 해봐요. x축으로 플러스 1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네.
그렇게 이동을 하고 난 뒤에 식을 알고 싶으면
반,
x 대신에 x-1 집어넣고 y 대신에 y 플러스 2를 원래 식에다가 집어넣으면 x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2의 제곱은 1이라고 하는 식이 나오는데
만, 네. 아, 다운. 네.
점은 이렇게 이동하면 이렇게 되지만 식은 이렇게 이동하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네. 도형은 반대.
아셨죠?
네.
그래서 점은 평행이동하면 그대로 적용하고 그래프는 평행이동하면 반대로 적용해야 그렇게 이동한 그래프가 나와요.
그, 네.
아셨습니까?
네.
예를 들면 얘에다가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y 빼기 2의 제곱은 1이라고 쓰면 여기 있는 점들이 이렇게 이동하지 않은 다르게 이동한 이상한 그래프가 나와서 이거 틀린 겁니다.
네. 아,
그래서 얘를 이렇게 이동시키고 싶으면 모든 점들을 이렇게 쓰는 게 맞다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점은 그대로 도형은 반대로. 꼭 기억해 둡시다.
네.
네.